안녕하세요, 미신의 왕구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, 이런 식으로 생긴 사람들은 말년에 크게 대박이 날 수 있다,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요, 관상을 기반으로 만들어 드릴 건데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 포함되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개운법들을 열심히 실천하신다 그러면요, 꽤나 말년에 많은 복을 받을 수 있고, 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생김새는 꽤나 대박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요. 만약에 본인의 관상을 아무리 봐도 모르겠다, 직접 저와 상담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이번에 일 대일 전화 상담을 시작하면서 관상도 제가 준비해 보았거든요. 그래서 일 대일 전화 상담하면서 저에게 관상을 사진 찍어 보내주시면요, 제가 사주와 더불어서 관상도 디테일하게 봐드리고 뭐 개운법이라든지 하다못해 뭐 쌍꺼풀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말씀드릴 테니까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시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. 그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고요. 어쨌든 제가 많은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지만 이번 영상은요, 나이가 사십구 세에서 오십 세에 해당되는 분들 아니면 사십구 세에서 오십 세 이전인 분들만 해당된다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. 사십구 세나 오십 세가 넘은 분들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준비해 보겠습니다. 이 오십 대는 중년에서 말년으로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입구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 사십구 세와 오십구 세를 정말 잘 보내면 남은 말년이 편하다 할 수 있는데, 어떤 관상이 보다 더 잘 살 수 있냐면요, 이 코를 보시면 됩니다. 코가 왼쪽에 있는 이 볼록한 부분을 난대라 그러고요, 오른쪽의 부분을 정위라 그러는데, 이 난대 정위가 통통하게 잘 발달이 되었거나 이 콧구멍이 잘 보이지 않는 그런 분이라든지, 코가 소위 말하는 뭐 비행기 코라든지 복코 등 복코, 코가 정말 크고 그와 마찬가지로 광대도 큰 그런 분들이 특히 말년에 잘 된다 할 수 있고, 또한 이 귀를 보시는데 양쪽 귀 다 보시면 됩니다. 눈끝 있잖아요. 눈끝을 점선 따라 쭉 갔을 때 귀가 눈끝보다 조금 올라와 있거나 그 즈음에 위치한 그런 분들이 좋다 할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이 입술 부분이 두툼하거나 치아가 가지런하거나 대문이라 그래서 양쪽 앞니가 벌어지지 않는 그런 분들이 정말 크게 말년에 대박 날 수 있는데요. 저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본인이 사십구 세와 오십 세가 되지 않았다 그러면 만약에 여러 가지 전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난대와 정위가 살이 없고 콧구멍이 너무 잘 보인다 그런 분들은 자주 웃으시면 됩니다. 이것은 그냥 제가 말씀드린 것이 아니고 이 난대와 정위가 커지고 통통해질라 그러면 자주 웃어야 됩니다. 자주 웃다 보면요, 이것이 좀 넓어지고요, 그리고 난대정에 살집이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자주 웃는 것이 개운법을 알 수 있고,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귀의 높이가 눈보다 높거나 비슷해야 된다 했잖아요. 만약에 귀가 너무 작거나 화이라 그래서 이 귀가 너무 뾰족하거나 귓볼이 힘이 너무 없거나 귀가 마른 분들이 만약에 사십구 세나 오십 세를 잘못 보내면 말년 너무 힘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귀가 조금 못생긴 분들, 딱 봐도 귀가 너무 작다, 방금 말씀드린 뭐 귀가 희지도 않고 통통하지도 않고 귀에 뭐 잔주름은 많고 귀가 너무 얇다 그런 분들은, 여성분들은 되도록 머리를 좀 가리시는 게 좋고요. 스타일로. 남성분들도 구렛나루를 길게 기르셔서 이 귀를 덮거나 귀가 잘 안 보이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귀가 정말 이쁜 분들, 소위 말해서 이 귓볼이 통통하거나 귀가 좀 높게 있거나 귀가 딱 봐도 힘이 있는 그런 분들은 피어싱이라든지 귀걸이를 절대 하지 마세요. 사십구 세, 오십 세는. 그리고 형편에 따라서 돈을 좀 아끼는 분들은 많으실 겁니다. 그렇다 하더라도 이 사십구 세와 오십 세 사이는 이 입술을 특히 반짝반짝거리게 빛나게 좋은데, 여성분들은 특히 이성을 유혹할 수 있을 정도로 아름다운 그런 색상의 립스틱을 자주 바르는 것이 좋고요. 남성분들은 이가 쩍쩍 벌어지거나 이런 식으로 입술이 좀 터 있으면 정말 좋지 않거든요. 립밤을 꼭 휴대하셔서 사십구 세, 오십 세는 립밤을 틈틈이 바르면 이것 또한 개운이 되고요. 본인의 나이가 사십구 세나 오십 세 전인데 치아가 너무 삐뚤삐뚤하다 그러면 형편이 조금 어렵다 하더라도 돈을 모아서라도 부분 교정이라도 하셔서 치아를 가지런히 다듬는 것이 좋다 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턱의 구조라든지 교정이 힘들거나 그런 분들은 하지 마세요. 그냥 하나는 교정해볼까 고민하는 분들은 꼭 오십 세 전에 교정을 하셔야 이 운을 더 받아들일 수 있다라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외에도 관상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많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자주 웃거나 웃는 상을 지을수록 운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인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미신왕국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